시청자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경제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정부의 핀셋 규제가 또 다른 지역의 풍선 효과를 낳고 추가 핀셋 규제가 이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전국 아파트값이 2012년 5월 통계 작성 이후 8년 7개월 만에 최고치로 뛰었습니다. 집값이 상승한 이유로는 저금리에 따른 유동성 자금이 증가한 데다가 전세난 그리고 패닉바잉입니다. 공항구매가 되겠죠. 그리고 지역별로 풍선 효과 등이 맞물려 나타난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정부의 전세 대책이 지난달 19일 발표됐지만 전세난은 좀처럼 잦아들지 않아 시장 불안은 더 커지는 모습입니다. 특히 부동산 규제 지역이 아닌 경기 파주, 울산, 경남, 창원 등에서는 신고가를 경신하는 아파트가 속출하고 있어 주택시장은 그야말로 악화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지난 7일 기준 전국적으로 매매가격은 0.27%가 상승하고 전세가격은 0.29%가 상승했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값 상승세는 비규제 지역을 중심으로 두드러졌습니다. 경기 파주시가 1.18%나 올랐고 울산 남구는 1.15%, 경남 창원 성산구는 역시 1.15% 등도 상승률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이렇게 아파트 매수 심리와 아파트값 상승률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자 정부는 조만간에 파주, 울산, 창원, 천안 등 집값 급등 지역을 추가 규제 지역으로 지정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이들 지역은 지난 11월 19일 대책의 풍선 효과로 최근 들어 역대 최고 수준의 집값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시장에서는 벌써부터 풍선 효과 후보지를 꼽고 있을 정도입니다. 각종 규제로 시장이 엉망진창이 된 상황에서 전세난이 잡히지 않으면 뜨거운 상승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부가 두더지 잡기식 대책과 임대주택 공급 확대로는 시장을 안정시킬 수 없고요. 규제를 완화해 양질의 주택 공급 정책을 늘릴 수 있도록 속도를 내어야 합니다. 또한 공급과 수요 원칙에 따라 시장 원리에 맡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운정 신도시 대장주로 불리는 파주시 목동동 운정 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 전용면적 84.9928제곱미터가 올 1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지난달 21일 9억 1천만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무려 4억 원 가까이 폭등한 것입니다. 이렇게 가격이 무서운 속도로 치솟으면서 최대 호가는 11억 원에 지금 육박하고 있습니다. 기가 찰 노릇이 아닙니까 여러분? 울산 남구 신정동 2차 아이파크 2단지 전용면적 84.39제곱미터가 지난 5월 17일 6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지난달 1일에는 9억 원의 신고가가 거래됐습니다. 특히 같은 단지 전용면적 110.8639제곱미터가 지난 4월 8일 8억 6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 이달 들어 3일 14억 3천만 원에 8층에서 매매가 됐습니다. 불과 7개월 만에 5억 7천만 원이나 올랐습니다. 정말 한숨이 나오네요. 또한 경남 창원시 의창구 용호동 용지 더샵 레이크파크 119.2427제곱미터가 올 1월 9일에 9억 7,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 지난 11월 19일 주변 지역 최고가인 14억 5천만 원에 매매가 됐습니다. 1년 사이에 무려 5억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역시 패닉 바잉도 있겠지만 정부가 잡지 못한 투기 세력들의 영향도 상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5억 원이 올랐는데요. 5억 원이면 한 달에 300만 원 봉급 생활자가 한 푼도 안 쓰고 13년 9개월을 모아야만이 되는 돈입니다. 슬퍼지네요. 서럽기도 하고요. 여러분, 만약에 파주시가 규제지역으로 묶이면 일산이 최대 수혜를 볼 수도 있습니다. 지난 시장을 돌이켜보면 항상 규제지역 옆 동네가 뜨기 마련입니다. 오히려 정부의 핀셋 규제가 전국 집값을 끌어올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한 만큼 풍선 효과가 나타난 지역을 규제지역으로 지정하면 또 다른 풍선 효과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참 정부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진짜 진퇴양난에 처해 있습니다. 앞으로는요, 투기 과열지구나 조정 대상지역 같은 부동산 규제지역을 읍면동 단위로 세밀하게 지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주택법 개정안이 지난 9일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됐습니다. 공포가 되면 곧바로 시행에 들어갑니다. 사실은 법 개정 이전에도 부동산 규제 지역을 읍면동 단위로 지정할 수 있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달 19일 통진읍, 월곶면, 하성면, 대곶면을 제외한 김포시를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했습니다. 그러나 행정 편의상 규제지역 대다수가 시, 군, 구 단위로 지정돼 과다한 규제라는 지적을 개선하고자 법을 고친 것입니다. 하지만 부작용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창원시 의창구와 성산구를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 검토 중인 가운데 의창구 중동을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하면 가까운 팔룡동이나 명서동의 집값이 오르는 풍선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경남도와 창원시가 의창구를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해달라고 건의하면서 북면을 제외했더니 북면 아파트 호재가 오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의창구와 성산구가 지정되면 그와 가까운 마산 회원구나 진해구에서 풍선 효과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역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위해서는 시 전체를 지정해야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올해도 주요 부동산 연구기관들의 주택시장 전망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국내 주요 연구기관과 부동산 전문가들은 지난해 앞다퉈 올해 집값이 하락세를 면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전개가 됐습니다. 전세시장도 3기 신도시 추진 등의 영향으로 하락세가 이어질 것으로 봤지만 예상과는 달리 지난 7월 말부터 시행된 개정주택임대차 보호법의 부작용으로 최근 최악의 전세난을 겪고 있습니다. 잇따른 규제 정책으로 시장이 왜곡돼 벌어질 현상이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한국부동산연구원은 지난 1월 2020년 부동산 시장 전망 보고서를 통해 올해 전국 주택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국건설산업연구원도 거시경제 상황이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쳐 올해 전국 주택 매매가격은 하락할 것이라고 무게를 실었습니다. 지난해 12.16 부동산 대책의 풍선 효과로 올 연초부터 수도권 일부 지역의 아파트값이 급등하는 등 대책을 내놓으면서 잠시 주춤하다가 다시 급등하는 양상이 반복됐습니다. 7.10 대책과 8.4 대책 이후 집값 상승세가 멈칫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강북 중저가 단지와 강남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호가가 오르는 실정입니다. 임대차 입법입니다. 전월세 상한제와 계약갱신 청구권 시행 이후 벌어진 전세난이 다시 주택 매수세로 전환되어 중저가 주택의 상승 압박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24번이나 반복된 정부의 부동산 대책에 오히려 집값이 급등했다면서 정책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망과 실제가 달라진 가장 큰 이유는 대출 규제 강화 및 규제 지역 확대 등 정부의 두더지 잡기식 대책이 계속되면서 오히려 주택시장을 크게 왜곡시켜 부작용을 낳은 결과입니다. 정부가 규제지역을 계속 늘려나가면 상대적으로 비규제지역이 줄어들기 때문에 수요가 비규제지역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저금리의 시중 유동자금이 풍부한 상황에서 핀셋 규제가 계속 역효과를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닌지 꼼꼼하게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가 부동산 시장에 대한 규제를 사후 약방문식으로 할 것이 아니라 집값이 급등하기 전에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사전 감지 시스템을 구축해 가격 급등에 따른 실수요자들의 경제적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전광석화와 같은 빠른 결정을 내려야 대책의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